자, 오늘은 확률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죠. 저번 시간에 경우의 수를 배웠고 오늘 그 경우의 수를 잘 이용하고 기억한 상태에서 확률에 들어가면은 확률이 훨씬 더 쉽게 느껴질 거예요. 확률의 뜻은 우리가 확률은 일상에서도 많이 쓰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 가능성에 대한 얘기를 할 때 뭐 몇 퍼센트라든지 몇 분의 몇 정도 가능하지 않을까라든지 이런 얘기들을 종종 쓰곤 하는데 그 그런 확률의 정확한 어떤 수학적인 용어의 뜻이 뭐냐면 일단 특징은 동일한 조건이 돼야 됩니다. 동일한 조건에서 같은 실험이나 관찰을 여러 번 반복을 할 때 여러 번 어떤 사건 A가 일어나는 상대 도수가, 상대 도수 우리 중일 때 배운 거죠. 상대 도수 전체분의 그 계급에서 일어나는 그런 도수에 대한 거죠. 어쨌든 요게 일정한 값에 가까워지면 이 일정한 값을 확률이라고 한대. 어, 뭔가 복잡하죠? 결국 근데 뭐야? 동일한 조건에서 같은 뭔가 일을 계속 반복할 때 어떤 일어나는 그런 어떤 예를 들어 동전을 던져요. 동전을 저, 던졌는데 앞이 나와요. 뒤가 나와요. 앞이 또 나와요. 앞이 또 나와요. 뒤가 나와요. 이걸 다 세가지고 그럼 전체 몇 번 던진 것 중에서 앞은 몇 번, 이런 식으로 하는 게 확률이라는 거죠. 따라서 확률은 모든 경우의 수 분의 그 사건이 일어나는 경우의 수가 됩니다. 어, 왜, 왜 확률을 P로 나타내냐 하면 P가 영어로 probability,
probability의 첫자래요. 그래서 이게 가능성이라는 뜻이니까 어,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확률의 P로 나타낸다라고 이해하면 되겠죠? 그래서 앞으로 P가 나오면 확률이구나 하시면 되는 거야. 됐죠? 한번 봅시다. 따라서 확률은 주로 분수로 나타내니까 분수 또는 우리 분수는 소수로 바꿀 수 있죠. 물론 뭐 안 바꿔지는 무한대로 가는 소수도 있겠지만 소수로 바꿔지는 애는 소수로 나타낼 수도 있고, 또 백분율, 우리 백분율 초등학교 때 배웠죠. 퍼센트, 백 퍼센트 곱하는 거 요걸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개념 확인 문제 봅시다. 아래 표는 어느 반 학생들에게 동전 한 개를 여러 번 던지게 한 후 앞면이 나온 횟수를 조사해서 기록을 했대요. 자, 동전을 백 번 던졌는데 그 중에 앞면이 사십칠 번 나왔으니까 백분의 사십칠 해가지고 영 점 사칠이겠죠. 음, 그런 식으로 이거를 달고분의 요거를 요렇게 소수점으로 나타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사백분의 이백이니까, 그치? 사백분의 이백은 이분의 일이니까 얼마예요? 영 점 오겠죠? 영 점 오 하시면 되고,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봤더니 어떤 특정한 동일한 숫자는 나오진 않지만 비슷한 숫자에 거의 수렴되고 있지. 어떤 숫자에? 어, 영 점 오와 비슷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 앞면이 나올 확률은 얼마다? 영 점 오다 라고 얘기해도 된다는 거지. 이분의 일이라고 해도 되겠죠? 어. 자, 필수예제 일 번 갑니다. 오른쪽 그림은 어느 해의 십일월 달력이래. 어, 우리가 지금 십일월인데 요거랑 지금 요일이 너무 공교롭게도 딱 맞아요. <laughs> 십일월 십칠일이 오늘 날짜인데 선생님 찍는 날짜인데요. 수요일이거든요. 음, 딱 맞네. 여튼 어느 해가 지금 이천이십일 년인가 봐요. 달력인데 이 달력에서 어느 한 날에 임의로, 그러니까 랜덤으로 아무거나 선택을 했을 때 토요일의 확률이래. 다 토요일 전체 며칠 있어? 십일월은 전체 삼십 일 있죠. 삼십 일 중에서 토요일이 몇 개 있어요? 네 개 있죠. 그럼 삼십분의 사니까 약분해서 십오분의 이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너희가 여러분들이 질문을 간혹 기초적인 질문을 해요. 선생님, 분수요. 그냥 나타내면 안 돼요? 약분 안 하면 안 돼요? 안 되죠. 안 되죠. <laughs> 왜냐면 우리가 초등학교 때 기약분수라는 걸 왜 배웠을까? 약분이 되면 약분하라고 배우는 거기 때문에 약분해야 됩니다. 알겠죠? 어. 나 월요일 확률 월요일 다섯 개 있네요. 삼십분의 오니까 약분하면 육분의 일이겠네. 자, 그 다음 숫자 삼이. 삼이 포함된 날은 삼, 십삼, 이십삼, 그 다음에 삼십일도 있고, 그치? 요렇게 몇 개 있어요? 네 개 있죠. 따, 따라서 똑같이 요렇게 하면은 십오분의 이다 되겠죠. 조금 천천히 했는데 유제 일은 좀 빨리 들어가 보자. 유제 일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영화 장르가 적혀있는 모양과 크기가 같은 여덟 장 카드가 있는데 이 중에서 한 장 아무거나 뽑는데 판타지 몇 개 있다고요? 여덟 개. 그 중에 판타지 몇 개 있어요? 하나, 둘, 세 개 있네요. 팔분의 삼 끝. 아, 너무 쉽죠? 개 쉽죠? 어, 유제 이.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거래요. 두 눈의 수가 같으리래. 예를 들어 앞에 게 일일 때 뒤에 게 일, 그치? 앞에 게 이일 때 뒤에 게 이, 앞에 게 삼일 때 뒤에 거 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총 몇 개 있는 거야? 여섯 개 있죠. 그렇지. 여섯 개 있죠. 그러면 두 눈의 수가 같은 사건이 여섯 개고 전체 경우의 수는 주사위가 두 개네요. 두 개면 하나당 여섯 가지 경우의 수가 있는데 동시에 던지니까 육, 육, 삼십육이지. 약분하면 육분의 일 됩니다. 자, 두 눈의 수의 차가 일. 차가 일이라는 거는 우리가 앞에 게 클 수도 있지만 뒤에 게 클 수도 있어요. 둘 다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이, 일, 삼, 이, 사, 삼, 오, 사, 육, 오. 이렇게 있으면 이거 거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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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있겠죠. 그럼 총 몇 개 있어요? 열 개. 그렇지. 열 개. 그럼 전체 삼십육분의 십이니까 약분해서 십팔분의 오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죠.
자, 됐나요?
자, 이제 오른쪽입니다. 확률의 성질이에요. 자, 이거는 별표 해두시고 학교 시험에서 확률의 성질을 객관식 문제로 말로 풀어서 이렇게 잘 나와요. 그러니까 이거는 꼭 기억을 하고 숙지하고 있어야겠지요. 자, 일단 확률은 아까 우리가 P로 나타내죠. probability, 그치? P라고 한다면 P 같은 경우는 아예 안 일어나거나 아예 안 일어나거나 빵, 그치? 모든 게 다 일어나면 일. 왜 일이냐면 우리가 분수로 나타내면은 뭐 십분의 십이든 백분의 백이든 그게 다 일이잖아요. 그치? 따라서 이게 이제 확률의 분수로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아예 일어나지 않는 확률과 모두 일어나는 확률을 영에서 일로 나타내는 거야. 그쵸? 어, 그 다음에 반드시 일어나는 사건 당연히 일이에요. 분수니까 그런 거예요. 아예 안 일어나는 거 영입니다. 그쵸? 어, 요게 성질입니다. 그래서 요런 것들을 되게 어렵진 않지만 학교에서 요거를 이제 부등호까지 잘 크거나 같고 작거나 같은 거, 그리고 일이다 영이다 이런 말들을 섞어서 잘 내시기 때문에 꼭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필수예제 이 번 갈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모양과 크기 같은 노란색 달걀 네 개 있고 흰색 달걀 여섯 개 있대요. 달걀 붙임 엄마 할 거래요. 한 개 아무거나 꺼낼 건데 노란색 달걀이 나올, 자, 전체 달걀 몇 개 있어요? 그렇지, 열 개 있어요. 그 중에 노란색 몇 개 있죠? 그렇지, 네 개 있죠. 약분하면 오분의 이가 되겠네. 두 번째, 노란색 달걀 또는 흰색 달걀. 자, 또는 어떻게 했더라? 우리가 지난 시간에 경우의 수 배울 때 또는은 어떻게 했죠? 더했죠. 그렇지, 더했죠. 근데 여긴 더할 필요가 있을까 없을까? 봐봐요. 모두 다 노란색 아니면 흰색이죠. 맞지? 따라서 뭘 꺼내도 노란색 아니면 흰색이니까 모두 다 무조건 일어나는 일이 되는 거야. 무조건 일어나는 게 일이죠. 백 퍼센트 일어나는 게 일이잖아. 그쵸? 그러면 파란색 달걀 없잖아요. 없으니까 빵 되는 거지. 오케이. 자, 넘어갑니다. 유제 삼 갑니다. 바구니 속에 모양과 크기 같은 오렌지 맛 사탕은 육십 개, 포도맛 사탕은 사십 개, 총 백 개 있네요. 백 개 중에 포도맛 몇 개? 사십 개. 그렇지? 약분하면요. 그렇지. 오분의 이. 자, 근데 딸기맛? 어, 딸기맛 없잖아요. 없네요. 빵. 오렌지 맛 또는 포도맛. 이거 무조건 오렌지 아니면 포도밖에 없으니까 일. 그쵸? 음, 유제 사 갈게요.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 동시에 던질 건데, 자, 일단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지니까 모든 경우의 수는 육, 육, 삼십육 분의죠. 그러니까 얘네 다 삼십육 분의라고 생각을 해줘야 되고, 아, 근데 얘는 안 해도 되겠다. 어쨌든 삼십육 분의고, 두 눈의 수의 합이 칠이 될 확률이야. 자, 칠이 될 확률을 써보면 되겠죠. 앞에 게 일일 때 뒤에 게 육, 이일 때 오, 삼일 때 사, 그 다음에 얘네 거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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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겠죠.
그럼 전체 여섯 개 있잖아요. 따라서 약분하면 육분의 일 이렇게 됩니다. 자, 두 눈의 수의 합이 십이 이하. 자, 최대가 눈이 제일 큰 게 육인데 두 개 더하면 무조건 십이잖아요. 그럼 나머지는 이거보다 무조건 작겠지. 따라서 무조건 백 퍼센트다. 일. 두 눈의 수의 합이 일이 될 확률 없지. 아무리 작아도 일부터 시작하니까, 그죠? 두 개 더하면 이부터 출발하는 거지. 빵 됩니다. 됐죠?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 삼 번 개념입니다. 어떤 사건이 일어나지 않을 확률을 구할 때는 만약에 일어날 확률을 P라고 한다면 전체 일에서, 우리 아까 일이 전체라고 했죠. 무조건 일어나는 거. 일에서 그 사건이 일어나는 걸 빼면 일어나지 않을 확률이 된다라는 거지. 맞죠? 그러니까 아래에 있는 개념도 이해가 되셔야 돼. 자, 일어날 확률이 P고 일어나지 않을 확률이 Q라고 하면 일어나는 거랑 일어나지 않는 거 합치면 무조건 일 나와야 되는 거죠. 백 퍼센트. 됐죠? 두 번째, 일반적으로 적어도 최소한 뭐뭐 않을, 뭐뭐 못할 같은 말이 있으면 일어나지 않을 확률을 구해가지고 빼는 게 편하다라는 거거든. 이게 우리가 이제 그 나중에 갈 때, 나중에 이제 고등학교 때 배울 때 여사건이라는 말로 배우게 될 수도 있는데요. 이건 고등 과정이야. 확통할 때, 확률과 통계라는 걸 할 때 배우게 되실 건데, 여튼 이거는 요 개념을 가지고 문제를 푸는 거를, 문제 푸는 걸 보시면 좀 더 이해가 잘 될 거거든요. 한번 볼게요. 첫 번째, 개념 확인 봅시다. 다음은 어느 축구선수가 페널티킥으로 골을 넣을 확률이, 넣을 확률이 십분의 구예요. 그때 넣지 못할 확률을 구하래요. 자, 넣지 못할 확률은 전체 일에서 넣을 확률을 빼는 거고, 그쵸? 일에서 그럼 골을 넣는 확률이 십분의 구니까 십분의 일이다. 이렇게 계산하면 된다는 거지. 한 번 더 할게요. 필수제 삼 번. 서로 다른 주사위 두 개를 동시에 던질 거래요. 두 눈의 수의 합이 사가 아닐은 너무 많아서, 사가 아닐 확률이 너무 많기 때문에 두 눈의 수의 합이 사인 확률을 일에서 빼자라는 거야. 그 개념인 거예요. 일에서 두 눈의 수의 합이 사인 확률을 빼면은 답이 나온다는 거지. 그러면 사인 거 구해보시면 되겠죠. 일하고 삼, 이하고 이, 삼하고 일 있겠네. 세 개 있지, 세 개. 몇 분의? 전체 두 개니까 몇 분의? 그래서 삼십육 분의 삼을 일에서 빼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약분시키면은 삼십육 분의 삼이 아니라 십이 분의 일이 되니까 정답은 뭐가 돼요? 십이 분의 십일이 된다는 거지.
밑에 거도 마찬가지예요. 자, 두 눈의 수가 서로 다를이 너무 많아서, 너무 많게 생각만 해도 너무 많죠? 너무 많아서 뭐에서 뭘 빼라고? 일에서 두, 이거 반대, 요거의 반대 사건을 빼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두 눈의 수가 서로 같을 확률을 빼라는 거지. 그럼 같을 확률은 일, 일, 이, 이, 삼, 삼, 사, 사, 오, 오, 육, 육, 여섯 개 있겠죠. 그렇지? 안 써도 되겠죠. 그럼 전체 삼십육분의 육을 일에서 빼라는 거죠. 약분시켜서 육분의 오가 답이 된다는 겁니다. 됐나요? 오케이. 자, 유제 오 갑니다. 자, 윷놀이를 하는데 현준이가 먼저 윷을 던지기로 했대요. 이거 우리가 윷놀이를 안 하는 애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윷놀이 자체를 모르는 애들이 있더라고요. 윷놀이 이렇게 윷가락 네 개로 던지는 것이고, 이렇게 음, 네 개로 던지는 것인데, 이렇게, 아, 옆에 설명이 있을 거예요. 자, 여기 그림 보시면 여기 이렇게 음, 이렇게 있고요. 이거 하나만 뒤집어진 경우를 도라고 합니다. 두 개가 개고요. 세 개가 걸이에요. 다 뒤집어진 게 윷, 다 엎어져 있는 게 모라고 해서 도개걸윷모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어떤 식으로 확률을 구해주냐면요. 자, 보세요. 도부터 봅시다. 도부터 봅시다. 윷가락이 하나당 이렇게 뒤집어져 있을 경우, 엎어져 있을 경우 두 개씩 있죠. 맞죠? 그러니까 한 개당 두 가지 사건이 일어날 수 있어. 그래서 모든 경우의 수는 윷가락이 네 개니까 이의 네 제곱인 십육분의가 됩니다. 십육분의. 음, 십육분의 도는 얘가 뒤집어질 수도 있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첫 번째 애가 뒤집어지는 거를 동그라미라고 해봅시다. 나머지 엎어져 있는 걸 X라고 합시다. 요렇게 되거나 또는 엑스오, 엑스엑스 되거나 또는 뭐예요? 엑스엑스오엑스 되거나 또는 뭐예요? 엑스엑스엑스오 되는 네 가지잖아요. 따라서 전체 경우의 수 십육분의 그 사건이 일어난 경우수 사 해서 도가 일어날 확률은 십육분의 사예요. 십육분의 사예요. 자, 그럼 마찬가지 방법으로 개도 한번 써보시면 돼요. 자, 개도 일단은 전체 경우의 수 무조건 십육인 건 알겠죠? 십육이 됩니다. 네 개니까 윷가락이. 어, 그러면 그 사건이 일어나는 것만 구해주시면 되는데, 개 같은 경우는 어, 뒤집어져 있는 게 O, 엎어져 있는 게 X라고 합시다. 그러면 얘가 오엑스, 오엑스 되실, 될 수도 있고, 그치? 오엑스엑스오 될 수도 있죠? 또는 엑스엑스오오 될 수도 있죠? 엑스오, 엑스오 될 수도 있죠.
있죠? 엑스엑스오오 이렇게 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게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거든요. 어, 개가 일어나는 거는 그럼 여섯 가지다. 이렇게 됩니다. 그런 방법으로 우리가 걸도 구해보고 모도 윷도 구해보는 거예요. 자, 이건 당연히 하나씩밖에 없는 거는 알 거예요. 이거 설명 안 해도 되죠. 당연히 다, 다 뒤집어진 거 하나, 다 엎어진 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럼 걸, 걸 한번 봅시다. 걸은 어떻게 되냐? 걸은 우리가 똥똥똥 X죠. 그죠? 그럼 이것도 동그라미 동그라미 엑스오, 오, 엑스, 오, 오, 엑스, 오, 오, 오 이렇게 네 개밖에 없다고요. 따라서 이게 네 가지가 된다고. 이거를 근데 일일이 이제 구해줄 필요가 없어요. 방금 선생님하고 일일이 구했잖아요. 그럼 우리는 뭐만 기억하면 되냐면 수학도 사실 암기가 하면 좀 좋은 게 빨리빨리 풀 수 있는 장점이 있죠. 그래서 방금 이 과정을 이해했다면 도개 걸륜모 순서대로 사, 육, 사, 일, 일 되는 거예요. 걔가 제일 확률이 높네. 됐죠? 자, 이걸 기억한 상태에서 그럼 우리가 이 설명 끝났으니까 문제 풀어봅시다. 현준이가 도가 나올 확률, 아까 도가요. 십육분의 사, 육, 사, 일, 일이니까 사 약분해서 사분의 일이죠? 끝. 음. 그럼 도가 나오지 않을 확률은 전체 일에서 도가 나올 확률을 빼주면 되죠. 따라서 정답은 사분의 삼 된다는 거야. 금방 풀었죠? 자, 그 다음 밑으로 갑니다. 필수예제. 필수예제 사 번이에요. 서로 다른 두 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질 거예요. 자, 적어도 적어도 한 개는 앞면이 나오리래요. 자, 이게 무슨 소리냐면 적어도 한 개가 앞면이라는 거는 하나는 앞 나오고 하나는 뒤 나와도 되고, 또는 얘가 뒤 나오고 두 번째 게 앞 나와도 되고, 또는 둘 다 앞 나와도 돼요. 적어도 한 개니까 둘 다 나와도 된다는 소리거든. 너무 많죠. 경우의 수 너무 많으니까 차라리 적어도 나오면 어떡하라고요? 여기 뒤에 있는 사건의 반대 사건을 일에서 빼는 게 빠르다고. 따라서 한 개가 앞면이다를 반대로 생각합시다. 한 개의 반대가 뭐예요? 둘 다지. 모두. 앞면의 반대가 뭐죠? 뒷면이죠. 그래. 따라서 일에서 모두 뒷면을 빼주시면은 훨씬 빠르다는 거지. 그럼 빼볼까요? 일에서 모두 뒷면인 확률은 자, 두 개니까 하나당 이분의 일씩 두 번이겠죠. 맞잖아. 그쵸? 얘도 뒷면, 얘도 뒷면. 모든 경우의 수 두 가지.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죠. 곱하면 사분의 일이니까 일에서 사분의 일을 뺀 정답은 사분의 삼 됩니다.
유제 육 마찬가지 문제입니다. 시험에 출제된 세 개의 오엑스 문제가 있대. 자, 일, 이, 삼 번 예를 들어 있다고 했을 때 오엑스 문제를 푼다는 거죠. 푸는데 자, 핵심 뭐라고? 적어도 한 문제 이상 맞힐. 적어도 한 문제 이상 맞힌다는 거는 하나만 맞출 수도 있고 두 개 맞출 수도 있고 다 맞출 수도 있는 거죠. 따라서 이거 경우수 너무 많기 때문에 반대로 생각해서 빼라는 거죠. 자, 적어도 뒷부분을 반대로 생각합시다. 일에서 뭘 빼요? 그러면 일에서 한 문제 반대? 모두. 맞힐이 반대? 틀릴 확률. 어, 모두 틀릴 확률을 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볼게요. 이거는 오엑스 문제니까 답은 둘 중에 하나죠. 그치? 얘도 둘 중에 하나죠. 둘 중에 하나죠. 따라서 일에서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다 이걸 다 동시에 푸는 거니까 다 곱하면 팔분의 일인 거를 빼주면 정답이 나온다는 거지. 됐죠? 자, 그 다음 개념 익히기 문제는 잠깐 멈춰놓고 먼저 풀어보시고 나서 채점하는 용도로 쓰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자, 설명합시다. 일 번 볼게요. 다음 표는 성훈의 학교 동아리의 수를 조사했는데 성우가 이 중 한 개를 선택할 건데 체육 동아리를 선택하자. 모두 몇 개죠? 다 더하면? 음, 그렇죠. 열 개 중에 체육 동아리 몇 개? 네 개니까 약분해서 오분의 이. 잘했어요. 이 번입니다. 서로 다른 세 개 동전을 동시에 던질 건데 뒷면이 한 개. 뒷면이 한 개란 게 뭐냐면 만약에 뒷면을 뭐라 할까? 어, 뭐 H 뭐라고 하고 앞면을 F라고 합시다. 그럼 에이치에프에프 나올 수도 있고 에프에이치에프 나올 수도 있고 에프에프에이치 나올 수도 있죠. 세 개잖아, 세 개. 맞죠? 자, 그럼 서로 다른 세 개의 동전이니까요. 동전 하나당 두 가지죠. 앞뒤 두 가지 경우가 있죠. 그 중에서 이분의, 그러니까 모든 경우의 수가 두 개씩, 두 가지씩 세 개 있으니까 전체 팔분의 이거에 해당하는 게 삼이니까 답은 사 번 됩니다. 그 다음에 서로 다른 두 개 중에서 동시에 던질 거야. 주사위니까는 아마 전체가 삼십육 분의라는 거는 알겠죠. 어. 그 다음에 조개 될 확률, 조고에 대해 그러면 숫자 넣어보면 됩니다. 자, 일을 넣어볼게요. 일을 넣었을 때 y가 칠 나와야 되는데 주사위 눈은 칠이 없어. 째낄게요. 이가 될 때는 사가 되면 되겠죠? 또 삼이 될 때는 일이 되면 되겠죠? 그 다음 사부터는 아예 답이 없죠. 따라서 두 가지이기 때문에 삼십육 분의 이니까 약분해서 십팔 분의 일 답입니다.
사 번입니다. 어, 줄 세우는 경우네요. A가 매나 B가 맨디 고정됐죠. 그럼 A하고 B는 고정이 된 상태에서 세 명이서 줄 세우는, 세 명이서 순서 정하는 거니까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 돼서 어, 전체가 일단 전체 경우의 수는 다섯 명이 줄 세우는 거니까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죠. 분의 세 명이서 줄 서는 게 요거죠. 따라서 약분을 쭉 시키면 정답이 이십분의 일 나오네요. 두 번째, C와 D가 이웃하게 이웃한다는 거 어떻게 묶으라고 했죠. 묶어서 한 명의 경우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전체 경우의 수는 마찬가지로 다섯 명이서 줄 서에, 줄 서는 경우의 수고, 그 중에서 이 사건은 C와 D가 이웃하니까 네 명이서 줄 서는 건데 다시 둘이서 수, 순서 바꿀 수 있어. 그쵸? 그래서 약분을 쭉 시켜주시고 남는 게 오분의 이네요. 따라 정답은 오분의 이 이렇게 됩니다. 다음에 오 번입니다. 일, 이, 삼, 사 숫자가 적힌 네 장의 카드 중 두 장을 동시에 뽑을 건데요. 그러면 그게, 그게 전체 경우의 수니까 전체 그 경우의 수를 먼저 계산을 하면 네 장 중에 두 장을 뽑을 거야. 앞에 거 네 장 다 쓸 수 있고요. 뒤에 거는 한 장 빼서 열두 개. 전체 경우의 수는 열두 가지 분의, 분의 그 수가 짝수일이죠. 자, 짝수라는 거는 일의 자릿수가 짝수가 돼야 된다고 했었죠. 그러니까 이나 사가 돼야 돼요. 그치? 그럼 이가 될 때는 일, 삼, 사 세 가지 올 수 있고 사가 될 때 일, 이, 삼 세 가지 올 수 있어요. 그치? 따라서 이건 곱하는 게 아니죠. 이것 또는 이게 짝수니까 두 개를 더해서 육 올라가서 약분하면 이분의 일 나옵니다. 자, 육 번이에요. 다섯 명이 있는데 다섯 명 중 두 명의 대표를 뽑을 거래. 그럼 전체 사건, 전체 경우의 수는 대표가 지금 중복이 되죠. 중복되는 거니까 다섯 명이서 두 번 뽑히는데, 그치? 두 명 뽑히니까 처음에 다섯 명 다 뽑힐 수 있고, 두 번째는 그 중에 한 명 빼니까 네 명 뽑히는 건데, 두 명이서 다시 순서 정하는 거, 중복되는 거 나눠주시면 열 가지야. 이게 전체 사건이지. 전체 열 가지 십 분에 연하가 대표로 뽑히. 연하가 대표로 뽑히는 거는, 자, 연하의 짝꿍을 생각하면 연하효주, 연하정훈, 연하시훈, 연하건우 이렇게밖에 없지. 네 가지죠. 따라서 약분하면 오분의 이가 정답입니다. 자, 칠 번. 요렇게 학교에서 잘 내신다는 겁니다. 옳지 않은 걸 고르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일어나는 게 P, 일어나지 않은 게 Q면 저, 우리가 P에 대해서는 이거 생각나죠. P 더하기 Q가 일이잖아요. 그쵸? 그럼 이거를 우리가 거꾸로 보내면 P는 일 빼기 Q가 되지. 일 빼기 Q. 틀렸습니다. 어, 이거는 맞죠? 음, 그 다음에 우리가 반드시 일어나는 거하고 절대로 일어나지 않는 거가 있을 때 반드시 일어나는 사건의 확률이 일이다. 절대로 일어나지 않은 사건의 확률은 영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없는 부분이, 왜냐면 반드시 일어나는 사건의 확률이 일이 됩니다. 그죠? 일어나지 않는 게 영 됩니다. 그죠? 아, 이거 지금 맞는 거 골랐네? 이렇게 세 개는 맞는 거죠. 그럼 일, 삼이 틀린 거죠. 이렇게가. 왜냐면 P가 일이면 P가 무조건 일어나면 Q는 절대로 안 일어나야지. 영 돼야 되는 거죠. 됐죠? 일 번, 삼 번이 됩니다. 팔 번. 상자 안에 열 개 제비가 있어요. 그 중에서 장, 당첨 제비수가 다음과 같을 때, 자, 열 개 중에 당첨 제비가 세 개야. 그럼 당첨된 확률 십분의 삼인 거죠. 다음, 열 개 제비 중에 당첨 제비가 열 개 모두 다야. 그럼 당연히 모두 전체죠. 하나도 없대요. 빵개죠. 빵이죠. 빵 퍼센트, 빵 퍼센트. 구 번입니다. 비상중학교 학생회장 선거에 나간 나잘난 후보는 천 명의 후보자 중에 투표자 중에 삼백 명으로부터 지지자를, 지지를 받았네요. 그러면 <clears throat> 얘가 뽑힐 확률은 천분의 삼백이니까 약분하시면 십분의 삼이 뽑힐 확률인 거죠. 그치? 자, 그럼 뭘 구하라 그랬냐면요. 나잘난 후보를 지지하지 않을 확률, 안 지지하는 거는 전체 사건에서 지지하는 사건 빼면 되는 거죠. 따라서 정답은 십분의 칠 됩니다. 음. 다음에 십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네 개의 자음과 네 개의 모음이 적힌 여덟 장의 카드가 있는데 하나씩 뽑아서 짝을 지을 거래요. 이때 히읗을 포함하지 않는 글자 너무 많죠. 그러니까 이거는 뭘 하면 돼요? 일에서 히읗을 포함하는, 히읗을 포함하는 확률을 빼는 게 더 빠른 거지. 그쵸? 그럼 일단 전체 경우의 수 생각해 봅시다. 자, 이게 네 개 있고 얘는 네 개 있어요. 그러니까 두 개를 반드시 짝을 지어야 되니까 사 곱하기 사 해서 전체는 십육 분의겠죠? 여기에서 히읗이 포함되는 건 히읗과 짝 짓는 거 생각해 보시면 하나, 둘, 셋, 네 개잖아요. 그치? 그럼 일에서 요거를 빼면은 약분하면 사분의 일이니까 정답은 사분의 삼이 됩니다. 자, 마지막 문제. 다섯 개의 보기 중 오직 하나의 답을 고르는 문제 세 개가 있대요. 은정이가 이 세 문제를 풀지 못하여 답을 찍었대. 임의로 골랐다가 <laughs> 찍었다는 거예요. 적어도 한 문제는 맞힐. 자, 우리가 이거 적어도 문제는 어떻게 푼다고요? 반대로. 한 문제 반대 뭐라고요? 모든 문제. 맞힐의 반대 뭐라고요? 틀릴. 그렇지. 모든 문제를 틀릴 확률을 뭐해서 일에서 빼는 게 빠르다고요. 자, 그러면 봅시다. 자, 다섯 개의 보기가 있잖아요. 다섯 개의 보기가 있는데 그 중에 답을 고른다는 거지. 그러면은 원래는 우리가 그 문제 세 개를 풀 때는 일 번, 예를 들어 이 번, 삼 번 있다 합시다. 보기 선지가 다섯 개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고를 수 있는 가지수는 총 원래는 다섯 개라고. 맞나요? 그래서 모든 가지수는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니까 전체 백이십오 분의라고 생각해야 돼. 맞죠? 백이십오 분의 얘가 모두 틀린다는 거는, 모두 틀린다는 거는 자, 정답은 하나밖에 없잖아요. 이렇게 정답은 하나밖에 없으니까 나머지 네 개를 고른다는 거죠. 네 개씩. 그치? 네 개 중에 아무거나를 그냥 고른다는 거니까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사 해서 이게 뭐냐? 사, 사, 십육에 육십사를 일에서 뺀다고요. 이게 모두 틀릴이니까. 따라서 이게 백이십오 분의 백이십오를 육십사 쓰면 육십일이 정답이 되는 거죠. 삼 번 이렇게. 자, 일단은 확률에 대해서 기본적인 거 먼저 했고요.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시간을 좀 이따 가질게요. 이게 첫 번째 파트 원입니다.